2월 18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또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하고 있는 그 순간입니다. 자, 앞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발꿈치를 들게 해서 성경을 응하게 할 사람, 곧 배신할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보냄받은 자를 영접하는 자가 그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임을 말씀하신 후에 오늘 본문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중에 예수님은 심령이 괴로운 중에 있다고 있으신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그 감정을 표현하는 그 부분 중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피가 땀이 되도록 기도하신 것 그 이후에 그 다음으로 격한 감정을 나타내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 않을까 합니다. 자신을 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언급하시면서 느꼈던 그 예수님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믿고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했던 그 사람이 자신을 배신하는 것만큼 마음이 어려운 것이 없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머릿짓으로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요한에게 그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를 알아보라고 합니다. 또한 요한은 예수님 품에서 주여 누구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다 라고 하시면서 그것을 가롯 유다에게 건네줍니다. 자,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롯 유다를 직접 지목하면서 알려주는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데, 물론 그렇게 하셨던 의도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이 행동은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풍습으로 떡 조각을 누군가에게 건네는 것은 그것을 받는 사람에 대한 경의의 표현으로 떡 조각을 건네준다고 합니다. 배신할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놓고 사랑의 경의의 표현을 하는 것을 한다는 것을 이 제자들이 도저히 그렇게 연결시켜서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 예수님이 떡을 건넨 이 사건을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떡 조각을 주는 사람이 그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롯 유다에게 직접 건네시면서 배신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롯 유다에게 최고의 경의의 표현을 하면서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가롯 유다에게 보여주심으로 오히려 가롯 유다가 마음의 가책을 느껴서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경의에 대한 표현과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롯 유다는 이제 반전을 일으키죠. 조각을 받은 즉시 사탄이 유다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 말 역시 예수님께서 조각을 주셨으니까 그 이후에 갑자기 사탄이 유다를 유혹해서 돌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미 유다가 배신할 것을 예수님은 이전부터 알고 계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유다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신 것이죠. 의심하며 따라다녔던 그 가롯 유다의 마음을 이미 알고 계셨기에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제 가롯 유다가 의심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부터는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그 통제권을 사단에게 넘겼다는 것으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사탄이 유다 속에 들어가서 유다의 생각이나 감정, 판단 및 결정 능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사탄의 의미대로 주관하게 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이 있은 후에 유다는 바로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을 팔러 대제사장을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큰 은총을 입을 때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예수님은 떡 한 조각을 찍어 직접 유다에게 건네주셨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식사 자리에서 주인이 손님에게 떡을 찍어 주는 것은 당시 중동 지방에서 손님에 대한 주인의 최고의 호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최고의 사랑의 마음과 경의의 표현을 받았습니다. 따르던 스승이 자신을 지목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존경한다 라는 이 표현을 유대식 관습으로 직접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자, 우리들은 흔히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누군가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별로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구약 성경 속에 욥기에서 욥이 친구들에게서 받은 그 질타와 훈계와 같은 결입니다. 이러한 생각이 암암리에 우리 속에 있다 보면 축복을 받은 사람은 스스로 자신은 남들보다 더 특별하다고 생각하면서 교만해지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고난을 당한 사람은 의기소침해져서 자신이 남들보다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의구심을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와 같은 자에게 책망과 꾸중 대신에 오히려 큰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주님은 오히려 그에게 마지막까지 사랑을 베푸심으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특별한 이유로 인해서 약한 자, 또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는 자에게도 다른 사람에 비해 더 큰 은총을 베푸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남다른 은총을 받고 있다고 해서 결코 자만하거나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음에도 큰 은총을 받고 있다면 오히려 속히 자신을 돌이켜 봐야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이 발견되면 속히 즉시 회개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겸손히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섬기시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큰 은혜를 받고 있을 때에 그때의 사탄의 공격은 더 매서워집니다. 기고만장하여 선택받은 자라고 교만해지는 순간 우리는 쉽게 무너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참 격려가 되는 것은, 그러니까 참 위로가 되는 것은 예수님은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연약하여 쉽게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자, 오늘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예수님을 닮기로 결단하시고 겸손하게 내 삶을 점검해 나가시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기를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깨닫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로 겸손하게 예수님께서 하셨듯이 그렇게 겸손하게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내 안에 불순한 마음들, 경건하지 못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닮아가기로 힘쓰는 가운데에 주님의 그 사랑을 인해서 다시 한번 새로워지며 깨끗해지며 경건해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마음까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정결하게 깨끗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또 오늘 하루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 마음 가운데 사탄이 틈타지 않기를 기도하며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